네, 안녕하세요. 비엠씨오씨입니다. 네, 오늘의 영상은 퇴근길에서 보내주신 퀸힐 골바로 영상입니다. 이제 이거 패치가 된 후에 발키리 영상이기 때문에 참고하시면 아주 좋을 것 같아요. 이제 그러니까 그 너프되기 전까지 꼭 빨리 발키리를 업그레이드 하셔가지고 이걸 이렇게 완파하시는데 도움이 되셨으면 꼭 좋겠습니다. 네, 오늘의 네, 영상 제공자는 퇴근길 클랜의 연힐님께서 저의, 저의 골바로를 모든 골바로 영상을 보고 제 골바로를 모티브를 삼아서 연습하셨다는 연힐님의 퀸힐 골바로 영상 일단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준비해 가신 조합은 네, 퀸힐, 퀸 세 마리네요. 퀸 세 마리에 퀸이 이십일인데 가져가셨네요. 이십일이고, 네, 뭐 발키리 일곱 마리, 일곱 마리 가져가셨고, 네, 자이도 한 마리 가져가셨네요. 자이도 한 마리 가져가시고, 그러면서 이 대신 호그가 좀 많네요. 호그가 일, 열일곱 마리로 꽤 있고요. 마법은 뭐 마법 점핑 하나, 스펠 세 개 가져가셨네요. 뭐 호그한테 한 마리 쓰거나, 아니면 호그한테 두 개 쓰거나, 발키리 두 개 쓰거나 그러겠죠. 일단 영상 한번 보실게요. 영상 보시면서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투입 방향은 네, 네 시, 여덟 시에서 시작하네요. 여덟 시에서 시작하고, 어, 가고자 하는 방향이 네, 지금 약간 여덟 시에 넣긴 넣으셨지만 어디로 갈지는 잘 모르겠네요. 근데 뭐 아홉 시로 가는 듯한 모양이고요. 저럴 때는 이제 대, 그럴 경우에 이제 아홉 시로 간다면은 퀸 힐러의 위치가 위쪽이었으면 더 좋죠. 위쪽이었으면은 더 위쪽으로 가는데 더, 어, 뭐, 그 힐러가 대공포에게 죽지 않은 그 경로가 더 되기 때문에 가는 방향 쪽으로 힐러를 넣어주시는 게 좋습니다. 네, 그러면서 네. 아, 근데 호그가 한 마리 날아가 버리네요. 네, 호그 한 마리 다시 넣으셔서 침착하게 클렌성 빼주는 모습 보이고요. 네, 그러면서 그 가져가신 마법사랑 그 다음에 미니언을 통해서 옆에 길을 제거해주는 모습이네요. 그렇다면은 네, 이렇게 여섯 시에 길을 제거해줬다는 소리는 여섯 시로 들어갔다는 거고, 네, 월부 확인차, 네, 시간차 공격 좋고요. 네, 그러면서 바로 발키리 들어가는 모습.
그리고 점핑 저기다 두겠죠? 네, 힐, 네, 바로 써줘야죠. 힐 써주고, 아, 근데 저기 못 넘어가네요. 아, 점핑을 좀 약간 잘못 뿌렸네요. 아, 잘못 뿌리긴 했는데, 아, 퀸이 발키리를 좀 많이 잡아먹었네요. 약간 아쉬운 부분이고요. 아직 호그는 다섯 마리 남았고요. 근데 호그, 네, 잘 뿌려주셨어요. 아주 방금 네 시에서 잘 뿌려주셨고, 자이 한 마리 또 두 시에 넣고 나서 저렇게 호그를 뿌려주는 모습 아주 좋습니다. 그러면서 아처 타워에도 붙고 마법사 타워에도 붙으면서 다 제거해주고, 네, 마법의 힐 투입하는 부분, 부분 봐보세요. 지금 마법의 힐을 이렇게 이미 뿌려놓은 곳을 이미 위쪽 두 시에서 뿌렸지만 그것들이 여기로 올 거를 예상을 하고, 네, 지금 뿌린 것을 보고, 아, 보면은 아, 좀 기가 막히다라는 생각이 들기도 하고요. 네, 초반에 영상 다시 보실, 영상 다시 보실 텐데 이 영상을 보시면서 좀 느끼시는 게 뭐냐면 이 영, 퀸힐 골바로의 어, 퀸 힐의 그 방향도 좋았어요. 퀸 힐의 방향도 좋았고 미니언으로 이 길 정리를 해주는 것도 좋았고요. 근데 아쉬웠던 거는 네, 발키리가 뛰어넘지 못하고 퀸한테 너무 많이 죽어버린 거, 그 부분이 아쉬웠지만 이 영상에서는 호그로 이 영상에 호그로 호그 열일곱 마리를 가져갔잖아요. 열일곱 마리를 가져가신 그, 그 덕, 덕을, 아니, 그 뭐라 해야 될까요? 열일곱 마리 가져간 그것을 엄청나게 이득을 많이 보셨어요. 그리고 자이언트 한 마리를 이용하셔서 그 이득도 아주 많이 봤고요. 그러니까 이건 퀸 힐의 그 것도 있지만 내 호그를 아주 잘 썼어요. 호그를 아주 잘 썼기 때문에 운파가 나올 수 있었어요. 영상 한번 다시 보실게요. 영상 다시 보시면서 아, 이런 부분들, 호그를 투입하는 부분들, 네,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약간 아쉬웠던 건 점핑의 그 미스터치로 인해서 그래, 못 넘어갔던 거, 그런 부분들은 네, 여러분들이 다른 또 설계를 하실 때 좀 더 생각, 그 계산을 하셔가지고 넣어주셨으면 좋겠고요. 네, 보시면서 미니언으로 길 정리하는 거, 마법사로 길 정리 먼저 하는 거, 이런 부분들을 좀 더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호그로 이렇게 한 마리 가는 길을 이용해서 호그 한 마리를 이용해서 클랜성을 빼는 그런 부분들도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가죠. 호그 한 마리 넣었는데 여기서 와, 어떻게 거기에다 점핑 트랩이 있어버릴까요? 있어가지고 <laughs> 날아가 버리죠.
다시 당황하지 않고 호그 한 마리를 넣어서 클랜성을 빼주는 모습이고요. 네. 퀸이 이십일이다 보니까 네, 퀸 이십도 무섭죠. 그래서 이렇게 독마법을 하나를 뿌려서 처리해주는 모습도 좋고요. 네, 퀸 힐러의 거기 마바에다가 마법사 하나 뿌려줘서 좀 더 빨리게 부수, 좀, 좀 더 빨리 부숴주는 그 효과 아주 좋습니다. 벽 부숴주고요. 발키리 투입합니다. 발키리 투입하고 마킹도 투입해요. 그리고 이 쌍자부 나오면 바로 여기 힐러 뿌려줘야 돼요. 안 그러면 금방 다 죽어버려요. 여기서 많이 죽은 게 좀 아쉽긴 한데, 그래도 여기서 바로 옆에 어그로를 삼아서 호그를 이렇게 넣어준 게 참 좋았어요. 그러면서 이 석궁 앞에다가 힐을 쓰면서 가지고 갔던 여섯 마리, 일곱 마리의 그 호그를 다 살려준 게 아주 컸고요. 그런 다음에 저기다 두 시에다가 지금 자이 넣고 호그를 넣은 걸 통해서 그냥 방어타워가 지금 세 개가 그냥 제거가 됐죠. 그러면서 아래에서 올라갔었던 네, 호그라이더는 계속해서 부숴가고 있고요. 네, 그리고 뭐 호그한테 힐 한 방 더 주면서 네, 호그의 힐도 채워주고요. 또 나머지 이제 나머지를 호그를 채워주는 모습 아주 아름답고요. 그리고 마지막에 법사 한 마리 이렇게 넣으셨거든요. 네 시 방향에. 그런 부분도 아주 좋아요. 왜냐하면 호그가 이미 처리해 놓은 간 방향에 이제 방어 타워가 없으면 그 뒤에다가 법사 한 마리 정도 남겨놔가지고 이렇게 깔끔하게 처리해주는 모습 아주 좋습니다. 여러분 어때요? 발키리드, 발키리드 이렇게 업데이트 되고 나니까 참 좋죠. 네, 퀸힐도 이용할 수 있었고요. 퀸힐도 여기서 얻어갈 수 있었고요. 발키리도 얻어갈 수 있어요. 그리고 호그의 사용, 호그의 사용에 서지컬 형태로 네, 호그를 사용하는 모습, 그 다음에 미니언을, 소수 미니언을 이용해서 길 정리를 해주는 참 모습, 그런 부분들을 음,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영상 한번 다시 보시면서 제가 이때까지 말했던 걸 잘 이렇게 정리하셔가지고, 네, 잘 이렇게 생각하고 정리해가지고 보셔서 네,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laughs> 어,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퀸, 힐, 뭐 방향 같은 거, 방향 잡는 모습 그 부분이랑, 그 다음에 호그로 클랜성 빼는 거, 그리고 어, 쌍자부 나오면 바로 넣어줘야 되는 거, 힐, 그리고 미니언을 딜 정리해주는 거, 그리고 호구의 투입, 그리고 힐 위치, 호구에게 쓰는 힐 위치, 그리고 자이를 통해서, 어, 호구 라이드를 좀 더 극대화시키는 그 모습들, 그 모습들을 좀 더 참고해 보셔서, 참고하셔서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근데 진짜 발키리 체력 너프를 하니까 생각보다 좀 많이 빨리 죽긴 하네요. 새로운 부분 좀 아쉽긴 하네요. 그러니까 만약에 이제 클랜성이 저렇게 라바가 안 나오고 용이나 벌룬, 법사 같은 것들이 나온다면 좀 골치 아프겠죠. 요새 좀 그 독마법도 말을 좀 따라주는데 그런 것들 나오는 거는 좀 주의해서 어, 발키리를 사용해 주면 좋을 것 같고요. 뭐 마, 라바 나온다면은 발키리 써주는데 전혀 문제 없으니까요. 라바 나온다면 발키리 써주는 거 좋은 선택이고요. 어, 만약에 이렇게 퀴니를 사용한다면 또 클랜성이 문제가 없죠. 왜냐하면 클랜성에 퀴니를 맡겨버리면 되니까. 만약에 그냥 골바로를 갔는데 클랜성 이용이나 그런 거 있다. 그렇다면 그때는 좀 많이 생각을 하고 가셔야겠죠. 네, 지금까지 네, 비엠씨오씨였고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그리고 좋아요, 구독하기 한 번씩 꼭꼭 부탁드리겠습니다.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